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로 육 절까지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마디를, 마디를 주신 게 참 감사하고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예를 들어서 하루를 이십사 시간으로 끊어서 이렇게 이십사 하루 또 하루 또 하루. 어디에 잘못 살았으면 아, 오늘부터는 잘해봐야지. 근데 인생 전체가 하루라면 잘못 살면 다 잘못 사는 거잖아요. 그렇지? 또 한 해를 주셔서 아, 금년에 잘못했으니까 내, 내년에 잘해야지. 또 이렇게 달을 딱 끊어주셔서 아, 지난달에는 이랬으니까 앞으로는 이달에는 잘해야지. 다시 결단하고 새롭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심이 감사하잖아요. 하루도 오전과 오후로 나눠주셔서 아, 오전에는 매가리없이 살았는데 오후에는 힘을 내야 되겠다. 아, 그렇게 예, 다짐을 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시월 달 주셔서 시월 달 잘해봅시다. 예, 잘해볼 거요? 예, 구월 달에 잘못한 건 이제는 하면 안 되겠죠. 음, 예, 시월 달에 잘해봅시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금년도 다 지나가고 이제 또 한 살 먹게 생겼어요. 예, 희망이죠. 나이 먹는 건 기쁨인 것입니다. 주님 앞에 갈 날이 다가오니까. 아멘. 예, 사랑하는 선린교회 성도 여러분, 이 하루도 이 한 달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우리 인생을 알고 보호하고 인도하시고 공급하실 분은 누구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이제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뭐다? 예. 다윗의 직업이 뭐죠?
예, 다윗의 직업이 어려서부터 들에서 양을 치는 목동이었어요. 그 양을 치는 목동이었는데 양에 대해서 잘 알까요, 모를까요? 양에 대해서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근데 양에 대해서 너무 잘 아는데 양은 목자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알지요. 그래서 양을 키우면서 내가 양이구나, 자기가 양인 것을 발견한 거야. 그리고 나의 목자는 누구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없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목자는 누구밖에 없어? 근데 사람들이 입으로는 목자를 누구로 고백해? 예, 하나님으로 고백해. 외우기도 하고 공식도 알고. 근데 실제 목자는 누구예요? 한번, 실제 목자는 누구예요? 아니, 말 좀 해봐. 실제 목자는 누군가 한번 고민 한번 해봐. 진짜 나의 진짜 목자는 누군가? 나의 진짜 목자는 누군가 고민 한번 해보세요. 나는 진짜 하나님이 내 목자 맞나? 진짜 하나님만 의지하나? 여러분, 다윗의 생애를 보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때가 딱 한 번 있어요. 그때가 언제예요? 우리아의 아내의 사건. 그때 딱 한 번이에요. 그 하나님께서도 다윗을 평가할 때 우리아의 아내의 일 외에는 다윗이 잘못한 게 없다는 거예요. 우리아 아내 사건 말고는. 그러니까 다윗은 전 생애를 거쳐서 하나님만 의지했어요. 아멘. 그래서 다윗인 거야. 그래서 다윗인 거야. 오늘 많은 사람이 다윗을 부러워해요, 안 부러워해요? 부러워하는데 다윗의 삶은 살지를 않아. 예, 다시 한번 여쭤본다니까 여러분의 목자는 누구신가요?
오늘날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목자로 삼고 산다고 하면서 결국은 하나님 팽개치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안 많아요? 한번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살고 있는지 안 살고 있는지를 예, 딱 한 가지만 보면 알 수 있어. 내가 무엇 때문에 기뻐하고 무엇 때문에 슬퍼하고 절망하고 분노하는가요? 다윗의 삶의 모든 기준은 하나님이었어. 그래서 하나님 한 분만 기쁨이 되었고 하나님 한 분만 소망이 되었어. 그래서 다윗은 절망하지 않는 거야. 아멘입니까? 절대 절망하지 않는 거야. 왜 절망하지 않느냐? 전능하신 하나님은 절망의 대상이 아니에요. 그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그리고 분노하고 원망하고 불평한다면 여러분의 목자는 하나님이 아닌 게 맞아. 하나님이 아니. 하나님을 믿으면 절망이 없어. 다윗이 절망했나요? 아니요. 다윗이 성경에 어디도 다윗이 절망했다는 기록이 없어. 아멘. 다윗이 절망했다는 기록이 없다니까. 다윗이 사울에게 피하여 다닌 기간이 어, 정확하게 계산은 안 해봤습니다만 십 년에서 한 십삼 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때 삶을 다윗이 뭐라고 표현하냐면 사망과 나 사이는 한 발자국 사이다. 한 발자국 사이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사망의 세력이 따라다니. 그게 하루 이틀이 아니야. 그런데도 그 어디도 낙마하거나 절망했다는 데가 없어. 어디도. 그 다윗의 삶에서 예, 엄청난 시련이 오죠. 그렇죠? 엄청난 시련인데 그 시련 가운데서 한 번도 불평한 적이 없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럴 수 있습니까? 그 말 한 적이 없어. 그 말 한 적이 없어. 아마 다윗이 그 말을 했다면, 하나님을 향해서 따졌다면 다윗이 될 수가 없어요. 한 번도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서 따져본 적이 없어. 왜? 한번 따라합시다. 따질 대상이 안 된다. 따질 대상이 안 돼요.
여러분, 다섯 살 먹은 어린아이가 엄마를 향해서 따진다면 그 가소롭지 않아요? 예? 엄마를 향해서 내가 맞고 엄마가 틀렸어 하고 따진다면 가소롭지 않겠냐고. 창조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따질, 이거 남자들 용어로 군번이 돼요? 근데 따진 적 있어요, 없어요? 아니, 따진 적 있어요, 없어요? 지금은 따지고 있는 중 아니야? 아니요? 그 왜냐하면 예, 목자로 아직 인정 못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완전한 목자시다. 아멘. 그 여러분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그럴 때 전적으로 주를 뭐 하는 거예요? 주께 자기 인생을 맡기는 거예요. 전적으로 맡기는 거예요. 아멘. 자, 한번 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다. 그러면서 이 절에 가서 뭐라고 그러죠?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한번 따라합시다. 내 육신의 삶을, 의식주를 주가 해결하신다. 책임지신다. 여러분, 양에게 필요한 게 뭐죠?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이에요. 아멘. 주님이 그 책임질 것을 믿는 거예요. 아멘. 특별히 삼 절에서 내 영혼을 뭐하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나는 아 이게요, 참 이 하나님의 은혜 속의 은혜가 뭐냐면 소생의 은혜예요. 회복의 은혜. 여러분, 몸도 회복이 안 되면 살아요, 못 살아요? 막 감기 걸려가지고 막 열이 막 사십 도로 오르내리면 죽을 것 같잖아요. 그 상태가 계속되면 죽어요, 안 죽어요? 근데 회복이 돼. 근데 그것만 그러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제가요, 인간관계도 하다 보면 아, 파산 지경이 이를 때가 있어요, 없어요? 부부지간에도 파산 지경. 근데 하나님 또 회복시켜줘. 또 관계를.
더 놀라운 것은 영적으로도 번아웃 되어서 이제 끝났다. 근데 또 하나님 회복시켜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회복시킬 것을 믿자. 아멘. 아파도 건강 회복시킬 것을 믿고, 아멘입니까? 인간관계가 험악해도 다시 회복시킬 것을 믿고, 아멘입니까? 신앙이 바닥을 쳐도 다시 회복시킬 것을 믿고, 삶이 망했어도 다시 회복될 걸 믿고, 실수해서 다시 하나님께서 회복시킬 걸 믿고, 아멘. 그걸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의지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이 회복시켜주는 은혜가 아니면 끝장난 거 아닙니까? 맞아요, 안 맞아요? 그리고 여러분, 의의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을 믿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목자를 양이 할 일은 뭐죠? 양이 할 일은 뭐예요? 양이 할 일은 뭐예요? 예, 목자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아멘. 목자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예, 사 절에 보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리라 그랬어요. 아멘. 여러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뭐하지 아니하고 해하지 아니하고. 저는 이제 운전하다 보면 아, 꼭 죽을 뻔했다 그런 때가 몇 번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는 누가 덤벼들어요, 안 덤벼들어요? 근데 분노하지 않아요. 화나지 않아요. 왜 화나지 않냐면 하나님이 보호하신 거니까. 죽음의 골짜기를 가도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혹시 나를 죽에 저 죽음의 골짜기에서 지켜주지 않는다면 나의 생애가 거기까지 오나 하고 감사하는 거지요. 하나님이 지키실 때는 지팡이와 막대기로 따라합시다. 목자의 지팡이는 지팡이도 되고 막대기도 된다. 막대기는 뭐 하는 거죠?
막대기는 양이, 양을 잡으려고 누가 오면, 이리가 오면 이리를 때려서 몰아내는. 근데 그 막대기가 양이 잘못하면 양의 궁뎅이를 때리는 매추회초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팡이는 예, 인도하는 지팡이. 예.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지켜주시는 분임을 아시기 바래요. 아멘. 여러분 따라합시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죽음의 골짜기다. 아멘. 우리가 사는 세상이 죽음의 골짜기요. 도처에 죽음이 깔려 있어요? 안 깔려 있어요? 도처에 죽음이 깔려 있어요. 여러분, 이 죽음을 두려워하면 정상적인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아멘. 저는 이 죽음의 두려움 때문에 예, 정신적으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 봤거든요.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의사 한 분이 우리 교회 등록해서 얼마 안 다녔는데 서울에서 내려오다가 그 자동차 앞에 가는 자동차 휠캡이 빠져가지고 예, 날라 들어와서 유리창을 깨고 들어왔는데 자기 얼굴에 살짝 스쳐갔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일 센티미터만 자기 얼굴로 와서 자기는 죽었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그 충격에, 그 충격에 정신병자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예, 서울이 자기 집인데 대전에 개업을 했다가 예, 못 의사, 의사 생활을 못하고 서울로 철수했어요. 또 한 사람은 예, 대동을 지나가는데 그 이 공사를 하는데 이런 각목이 위에서 떨어졌다는 거예요. 위에서 떨어졌는데 자기 옷을 스치고 갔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자기가 약 십 센티미터만 늦게 같이 나갔어도 머리통에 맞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즉사예요, 안 즉사예요? 거기에 충격을 받아가지고 사람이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더라고. 왜냐? 믿음이 없어. 여호와는 우리 목자시기 때문에 사망의 골짜기 지켜주신다. 아멘. 그럴 때 하나님을 믿었으면, 아, 하나님이 나를 일 초 사이로 지켜주셨구나. 일 센티미터 사이로 보호하셨구나. 믿고 감사하겠어요? 두려워하겠어요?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겠죠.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지켜주시는 분이다. 아멘.
그리고 이제 오 절에 보니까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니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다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메시아예요. 이게 메시아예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뭘 베풀어? 그게 뭐냐면 경쟁에서 이기게 하는 거야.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경쟁사회예요. 그렇죠? 경쟁사회에서 이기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바울사가 그러죠. 일 다 다름질을 잘한다고 해서 일 등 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일 등 되게 해주셔야 돼. 아멘. 그러니까 경쟁에서도 이기게 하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셨다. 나를 메시아의 성령 충만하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거 전부 다 믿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절에 가보면 나의 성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이게 뭐죠? 예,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평생 함께 하시고, 아멘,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고, 그리고 여호와의 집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누가? 누가? 예, 목자 되시는 하나님. 아멘. 자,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다시 말씀드려요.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살면 이 복이 다 임한다, 안 임한다? 그러면 여호와를 목자로 삼고 사는 삶은 뭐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번 가만히 점검을 해봐. 나는 지금 하나님을 목자로, 예수를 목자로 삼고 살고 있나? 예, 염소처럼 제멋대로 살고 있나? 염소하고 양하고 특징은, 특징은 같이 사는데 염소는 제멋대로 가요. 이 염소가요, 이게 진짜 미움받을지만 해요. 왜 미움받을지만 하나? 염소 키워보시면 알아요. 염소를 이제 끌고 가잖아요. 안 따라옵니다. 근데 그 염소가 조그맣게 딱 버티고 있으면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성질 나면 네가 알아서 가라고 놓, 놓으면 또 가. 예. 근데 양의 특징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의 음성을 따라가는. 그게 죽음의 골짜기든 사는 골짜기든 관계하지 않아요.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 무엇 때문에 분노하시고 무엇 때문에 좌절하시고 무엇 때문에 염려하시고 근심하십니까? 혹시 돈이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목자는 돈이야. 혹시 사람 때문에 분노하고 좌절하고 낙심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목자는 그 사람이야. 여러분 자신의 자신 때문에 예, 낙심하고 절망하고 좌절하십니까? 분노하고 희망을 가졌다가 절망을 가졌다가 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자신이 목자야. 여호와를 목자로 삼고 사는 사람은 모든 것의 기준이 여호와야. 아멘. 여호와가 기쁨의 근거요, 여호와가 슬픔의 근거요, 여호와가 희망이요, 여호와가 절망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절대 우리의 절망이 되지 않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아멘. 다윗의 생애가 위대한 것은 인간적으로 다윗에게 여러분들 예, 조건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윗은 출생부터 여러분들 정상인 출생으로 낳은 자식이 아니에요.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다윗의 누나들 아버지하고 다윗의 아버지가 달라요. 다윗의 누나들의 아버지하고 다윗의 아버지가 다르다니까요. 다윗의 누나들의 아버지는 다윗이 아니에요. 아니, 그 다윗의 누나들의 아버지는 이새가 아니에요. 이해하십니까? 예. 다윗의 누나들이 누구죠? 요압의 엄마예요. 요압의 엄마. 근데 요압의 아버지는, 아, 요압의 엄마 아버지는 예, 이름이 다 이새가 아니에요. 다윗의 아버지는 이새고. 그래서 사실은 다윗은 아, 이새가 바람 펴서 나가지고 들어온, 데리고 온 자식이에요. 그래서 집안에서도 멸시를 받은 거예요. 그런 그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사람은 아무도 인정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그를 인정하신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여호와 하나님만 목자로 삼고 살아서 그래요. 아멘. 여러분, 우리 인생의 위대성은 하나님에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 목자로 삼고 사는 시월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주여 세 번 부르짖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목자십니다. 영원한 목자십니다. 하나님만 목자 삼고 주의 음성만 듣고 따라가게 하는 따라가는 한 달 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해서 여러분 불신 가족, 불신 영혼 구원, 새생명 전도 축제를 위해서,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성령 충만을 위하여 문제를 놓고 기도하시고 응답받고 돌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